신규 구매 보조금 시행 방안이 발표되었다. 휴대폰 등 디지털 제품 구매 시 제품당 최대 500위안, 12종 가전 제품 구매 시 제품당 최대 2000위안의 보조금이 지급된다. 중국 공안부는 각 지역 공안기관에 지시를 내리고 중국 국민의 해외 실종 및 억류 상황을 전면 조사하며 적극적인 수사와 조사를 진행하고 억류된 인원을 구출하기 위해 전면적으로 협력하라고 했다. 2024년 양안 간 인적 및 다양한 분야의 교류가 지속적으로 회복되고 확대되는 가운데 대륙을 방문한 타이완 동포는 402만 3천 명으로 전년 대비 54.3% 증가했다. 상무부는 15일 공고를 발표하고 타이완에 대한 무기 판매에 참여한 미국 기업 4곳을 신뢰할 수 없는 실체 목록에 포함시키고 이에 대한 조치를 취하기로 결정했다. 2024년 광동 지역 내총 생산은 14조 위안의 새로운 이정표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중국에서 처음으로 경제 총량이 14조 위안을 넘는 성이 될 것이다. 중국 과학연구진은 세계 최대 규모의 눈표범 개체군 조사를 완료했으며 36만 제곱킬로미터에 달하는 범위에서 약 1만 건의 육박하는 눈표범 독립활동 기록을 수집했다.